여기 진짜 핫해요. 여기 근처에 우리나라 최고 기업이 있는 건 아시죠? 주식을 하는 분들이라면 더 잘 알 텐데 이 최고의 기업이 바로 여기에 새로운 공장을 짓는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경기도 평택입니다. 새로운 공장을 짓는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새로운 수요가 유입이 된다는 의미겠죠? 인구가 유입되면 바로 인프라가 확충됩니다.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따끈따끈한 지역이죠.
캠핑과 차박의 hot place, 평택호가 쫙 펼쳐진 여기는 경기도 평택시입니다. 아니, 호수라고 얘기 안 했으면 저는 진짜 바다라고 믿을 만큼 너무 크지 않아요? 아, 정말 처음 와봐. 저 이 동네 제가 좀 둘러보니까 아주 이국적이고 특색 있고 제가 이제껏 돌아다녔던 그런 동네하고는 좀 확실히 차별이 되더라고요. 이 동네 어때요?
팽성은 주한미군 군사기지 캠프 험프리스가 있는데요. 여의도의 5배이고요. 넓이가.
어쩐지 엄청 크더라고요.
네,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팽성은 아파트 분양도 거의 10년 전에 했고 아직은 미개발지이기 때문에 현재로는 굉장히 저평가돼 있고 시세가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인프라나 개발 가능성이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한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핫한 이유, 주목할 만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주목할 만한 이유는 고덕 아니면 평택항 그 주변으로 대기업들이 포진해 있고요.
그래요? 그러면 여기 시세가 어느 정도 돼요?
시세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약 3억대 그 정도 선에서 보시면 됩니다.
몇 평이요?
34평 기준으로 봤을 때.
3억대?
네네. 최근에 고덕 신도시나 지제역 같은 경우에는 분양할 당시에 비해서 2배 이상 뛰었거든요.
아, 가격이?
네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가까이 5분, 10분 거리에 평택 안중역, 서해복선 안중역이 내년 말경에 개통을 하는데요. 교통이 문어발처럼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지제역하고 안중역하고도 10분, 15분 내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호재를 누릴 수 있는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사장님, 저한테 추천해 줄 만한 뭐 매물이 없을까요?
지금 팽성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들어오는데요. 또 고덕 신도시하고 가깝기 때문에 고덕 신도시와 대기업하고의 그 장기적인 계획이 있기 때문에 임대나 아니면 자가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닛에 왔습니다. 아, 유닛 항상 새 집은 너무 좋아요. 일단 휘리릭 보도록 할게요. 화장실, 메인 화장실이에요. 뭐 화장실, 작은 방이네. 자, 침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오, 야, 서재로 쓰면 좋겠다. 와, 주방도 엄청 넓다. 팬트리도 잘 돼 있고. 아, 건조기가 바로 여기 있으니까 좋다. 아, 무엇보다도 거실 옆에 이런 공간을 주니까 엄청 넓어 보여요. 오, 좋네요. 안방도 크구만. 붙박이장 있는데도 크네요. 와, 나는 붙박이장 있어가지고 드레스룸 없을 줄 알았는데 드레스룸도 꽤 큽니다. 이모님, 저 차 한잔 마실게. 헉, 어머나, <laughs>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가 유닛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화병이 걸려가지고.
예.
어머, 근데 누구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유니트를 설명해드리는 본부장입니다.
아, 본부장님.
예.
아, 유닛이 너무 좋은데 여기 말고 다른 평수도 있나요?
예. 그러면 좀 넓은 평수에 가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 그래, 잠시만요.
예, 알겠습니다.
저 이거 갖다 놓고 <laughs> 혼날 것 같아서.
예. 예, 천천히 갔다 오세요.
네. 아유, 이거 저 하면 안 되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표정이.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여기가 조금 더 넓은 84제곱미터 34평형입니다. 예.
34평이요?
예.
84제곱미터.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요? 오, 확실히, 오, 주방이 확 넓다.
주방도 넓고 저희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네네네. 아, 다른 아파트와 차별이 뭐냐 하면 이 공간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보통 이렇게 끊어지거든요. 뭐 6인용 식탁이 있어도 아주 그냥 넉넉하게 쓸 수 있게끔.
예, 공간 확대가 요즘 중요하기 때문에 주방 공간에 생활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아일랜드 식탁 자리를 넓게 배치를 했습니다.
거실하고. 아, 그런데다가 여기 보니까 팬트리가 붙어 있네요.
예, 팬트리, 예,
야, 여기도 넓다. 야, 그러면 웬만한 수납은 다 해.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디귿자 구성이네요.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네네.
요즘 유행하는 추세가 이제 보조 주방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보조 주방이 또 안쪽에 있어요.
아, 보조주방.
네, 팬트리 되어 있고 세탁기나 건조기 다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건조기, 세탁기. 애벌 빨래하는 곳 있고.
예.
예. 자, 그럼 거실을 한번 제대로 볼까요? 야, 거실도 넓다. 넓어요. 이게 발코니 확장을 한 거죠?
예, 맞습니다. 지금은 기존 아파트들하고 틀려서 발코니 확장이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좋아요. 안방 가볼게요. 안방 좋아요. 안방 넓다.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일단 너무 잘 돼 있네요. 예.
지금 유행하는 유리로, 글라스로 붙박이장이 요새 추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와. 그러면 여기 인테리어는 대부분 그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로, 예, 최고급으로.
그렇죠. 최고.
네네. 아, 본부장님 잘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 모델하우스 진짜 깔끔하게 너무 인테리어를 너무 잘 해놓으셨네요.
지금까지 보신 모델하우스 중에는 아마 가장 고급스럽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요? 뭐 이거 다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laughs>
DP는 어차피 DP일 뿐이니까.
아, 그럼 다른 데하고 좀 틀리게 뭘 좀 중점으로 이렇게 하셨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평수가 기존에 이제 작은 평수, 소형 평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
30평하고 34평, 45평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없습니다.
네네. 아, 그럼 그 밑에 평수는 없는 거네요.
예.
오.
가장 선호하는 84제곱미터형, 84제곱미터가 저희 전체 단지에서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래요?
예.
60% 이상이면은 한 몇 세대?
627세대 정도 됩니다.
와, 그럼 여기 대단지네요.
그래서 1000세대가 넘습니다. 저희가 1048세대입니다.
오, 그렇구나.
예.
본부장님 성격 급하시죠?
제가 조금 급한 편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시원시원하니 좋네요.
예.
그러면 여기서 이 아파트만의 이렇게 장점이랄까? 이런 게 뭐,
장점은 저희가 이제 그 아시다시피 평택에 저희 현장 주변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원스톱 학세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학세권이에요?
예, 맞습니다. 단지 내 1km 내에 팽성초등학교, 송화초등학교, 청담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시립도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고등학교까지 그냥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그렇죠. 1km 내에 있기 때문에 도보로도 통하기 가능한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사업적으로 SRT 지제역, 1호선 평택역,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안성 IC까지 쾌속 교통망을 두고 있고, 그 이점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미래 가치는 충분할 거고, 그 다음에 지제역 복합 환승센터, 그 다음에 서해안 복선 전철 계획이 돼 있어요.
네. 그래요?
그 이점이 나중에 크게 부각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주택은 말이죠. 부지 확보가 상당히 중요한 거 아시죠?
아우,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또 이걸 오래 하다 보니까, 예, 부지 확보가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지역주택조합의 가장 큰 문제점이 토지 확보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저희는 토지 권원 확보를 100% 해놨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가입할 시점에 안전하고 빠르게 일반 분양처럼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야, 그건 괜찮다, 진짜.
예.
그러면 어떤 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까요?
실질적으로 평택의 수년간 미분양 지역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다 소진이 됐고 매매가가 상당히 상승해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30평대하고 35평이 많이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1차적으로는 실거주용 그 대기업 근로자들, 그 다음에 노후된 주택에서 새 아파트로 오고자 하는 수요, 그 다음에 미군 부대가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에 대한 예측된 투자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